아침에 일어났더니 두 녀석이 이러고 있더라고요.
소금. 하나는 베개 베고 있고.
좀 반등했다가 지금 미국에 또 쳐맞고 있어. 조정받은 같이 또 조정받고 있어.
조정받고 있어.
어, 지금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게 우리나라가 더 지금 심각한 게 뭐냐면은 환율 너무 높아.
음,
장기적으로 이게 진짜 악재야. 이게 리스크 커서 어, 계속 상승하기가 힘들어.
음, 음,
환율이 잘 안정되지 않는 이상은 힘들어요. 되게 아주 힘들어.
음. 그러니까 문제다, 문제.
그리고 또 주, 문제야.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우리 마이크론 실적에서 봤지만 마이크론 실적이 떨어졌어.
음. 마이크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라고 어, 디램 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laughs> 너무 굴리는 거 아니야, 발음?
<laughs> 혀가 짧아.
<laughs> 아, 짧은가 굴리는 게 아니라.
굴리는 게 아니라 혀가 짧아서 굴려져. <laughs> 영어로 하면 굴려져.
아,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라고 어, 미국 우리 똑같아.
아,
삼성전자 하이닉스처럼 디램을 만드는 회사인데 램도 있고 뭐 음, 반도체 회사인데 그 회사 실적이 안 좋게 나왔어. 그래서 어저께 어제 십사 퍼센트 떨어졌어.
음. 어제.
그래서 하이닉스가 원래 실적이 좋은데 앞으로 전망이 안 좋게 보는 거야.
음, 음,
왜냐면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를 보니까 아, 앞으로 이제 반도체가 침체기 가겠다.
음, 음,
디램이 어 반도체가 그래갖고 떨어진 거야 또. 아, 그것도, 그것도 미국은 확실해.
음,
실적이 안 좋으면 확실하게 밀어버려. 지옥으로.
음.
해수인 취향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셔야 돼요. 없는 지식 있는 지식 끌어모으느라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해수인은 차트랑 거래량, 거래대금, 수급만 보는 only 차트니스트라 그 외에는 전혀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정보는 소음이다 생각하고 눈 가리고 귀 막고 이런 방식의 매매법으로 십 년간 밥은 먹고 살긴 살았는데 어, 한우도 먹고 싶고 좋은 옷도 사고 싶고 좋은 차도 사고 싶지만 밥만 먹게 되더라고요.
얘가 십칠 퍼센트인가?
그래서 좀 장이 지장이 많구나.
어, 우리는 반도체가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거의 막 시가총액 많이 차지하잖아. 그러니까 얘네들 무너지니까 심리부터 어, 같이 무너진 거야.
음, 같이 무너지는구만.
심리 가, 심리가 가는 거야. 장 또 무너진다. 어우, 옛날, 옛날 같았으면 선물 포지션을 잡았을 때 선물하고 옵션으로 해갖고 좀 구성을 했을 텐데 지금은 안 하니까 인버스로.
음,
작은 반등이 있어도 완전히 확실하게 반등하기 힘들어. 환율이 떨어지지 않고 또 미국장도 지금 어제 오늘 좀 반등했어야 되는데 반등 못한 거야. 우리나라 반등하려면 미국장이 세게 올려야 돼. 오늘 좀 확실한 반등을 보여줘야 돼. 장이 안 좋아 되게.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laughs> 종목이 다 떨어졌어. 웃으면 안 되는데 너무 어이가 없어서 야, 개사기 어떻게 이렇게 다 떨어질 수가 있을까.
말도 안 돼. 지금 개인만 사고 있어, 어제부터.
음,
어제 개인 거의, 거의 팔천억 샀고, 오늘도 지금 벌써 아침인데, 개인인지 세력인지 모르겠어. 아, 만약에 세력, 세력이라면은 앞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어. 만약에 개인이라, 개인이라면 계속 떨어질 거고, 왜, 지금 이런 장은 외국인하고 기관하고 계속 파는 장은 원래 인버스 가져가야 돼, 계속. 왜냐면은 수급이 지금 계속 밀고 있, 하방을 밀고 있는데, 어, 인버스 팔면 안 돼. 난 팔았지. <laughs>
아침에 인버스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장이 one way로 하락을 해서 해수인이 살짝 맛이 갔어요.
확인하고 팔았어야 되는데.
너무 빨리 팔았어.
어, 그리고 팔았어요. 하여튼간 다음에는 더 오래 갖고 있기를 내가 좀 오래 갖고 있을 거예요. 다음에는 <laughs> 좀 팔지 않고
<laughs> 덕담까지 해주는 거야? 미래의 나한테.
미리 나한테 좀 갖고 있어라. 아이고 진짜. <laughs> 지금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가 계속 떨어지고 있고, 뭐 그 심리로 지금 다 떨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또 뭐 환율, 환율도 안 좋고 지금 너무 높고. 근데 개인이 참 의심스러워. 저게 제일 의심스러운 건 개인. 개인이 저렇게 매일같이 많이 사는데 어저께도 팔천억, 오늘도 벌써 지금 열 시, 열한 시 분이 안 되는데 지금 칠천억 사고 있어. 코스닥 거래소 합쳐갖고.
음,
개인이 아니라면은 내일인 월요일날이나 화요일날 폭등할 수가 있어. 이런 경우가 많아 되게.
음, 음,
어, 개인이 무서워서 이렇게까지 안 사는, 아니면 지금 저가 매수세에 들어올 수도 있는데 개인들이 이렇게 무, 무식하게 못 사거든. 어, 그걸, 그게 좀 의심스러워. 그 저것 때문에 좀 인버스가 고민돼. <laughs> 오늘 또 미국장이 폭등할, 폭등하지 않나? 그래도 나는 my way. 어, 종가를 보고서, 네, 판단할 거예요. 근데 거의 오늘은 좀 안 들고 갈 것 같아요. 금요일 날을 좀 즐겁게 보내기 위해서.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아우, 주말 동안 또 피곤해. 미국도 신경 써야 되고. 근데 무슨, 아니면 조금만, 많이 말고, 용돈만 벌 수 있는 수준으로 잃어도 뭐 큰 상관없게 들고 갈 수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계속 짓거렸어요, 제가. 제가 원래 그런 시황을 잘 못, 몰라요. 왜냐면 저는 같은 경우는 시-, 차트하고, 어, 수급만 보고 매매하기 때문에 그 종목에, 누가 봐, 오늘도 K 이름이 까먹었어. <laughs> 이름이 뭐야? 아, 나 이름이 감춰져 있어서 다 읽을 수가 없네. 케이에스피는 오르잖아. 수급이 좋은 애들 올라.
음, 음.
크레시스도 오르고. 이렇게 폭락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저는 차트와 수급을 봅니다. 돈이 어디로 들어가나 그것만 보고서 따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폭락해도 오른 놈은 또 오르더라고. 근데 와, 오늘 진짜 많이 거의 뭐 다 떨어졌어, 종목들이.
초코파이들. <laughs> 초코칩도 그렇지. 그거 들고 가. 옳지. 뭔가 보자, 설탕아. 라면 같은데? 라면. 앉아봐, 엄마 뜯어줄게. 아. 라면, 라면. 라면. 네가 흥분할 게 아니야. 응, 설탕이. 어, 라면. 두 개네.
<laughs> 라면 득템했어. 설탕이 라면 먹어? 라면 먹어? 어? 대기씨. 어, 치워. 설탕이 떨어졌어. 자.
약을 주세요.
갑자기 뭐 하십니까?
청소, 안 하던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아, 장이 오늘 떨어져서 안 볼 수가 없네요. 장이 안 좋아요, 지금.
매일 안, 매일 안 좋은 것 같아.
<laughs> 우리나라가 좋은 날이 별로 없어. 안타까워. 이게 뭐라고?
양파만 들어간 된장찌개.
그런 것 같아. 아주 심플하게 끓였어. 뭐가 없어. 오늘은 반등 없는 하락장인데 팔았어.
음.
<laughs>
<laughs> 인버스래.
음, 그것도 능력이다.
전자레인지에 돌린 토마토.
우와.
가자. 설탕이도 왔어. 음, 얘가 먹어. 아니, 너 말고. 아니, <laughs> 설탕이 말고. 막, 빵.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많이 났다, 많이 났다. 응. 아이고. 음.
응. 어이구, 이뻐. 잘했어, 잘했어.
아, 진짜 장이 웬일이냐. 그래서 이렇게 지수인데 지금 그렇게 흘러내고 있어.
응.
이게 봐봐.
음. 이게 지수야?
음, 계속 이 코스닥이고 선물이고 이게 코스피.
어, 어.
어, 코스피 계속 이게 하루 종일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음.
코스닥이 제일 먼저 제일 빨리 내리고 있어. 에, 어디 갔어?
그러네.
없었다.
<laughs> 못 보는 거야.
어, 사라졌어. <laughs> 안 돼. 못 본다 이제. <laughs>
<laughs> 뭐 그래.
할 줄 몰라.
응.
<laughs> 다 십 퍼센트래.
산타랠리가 없네.
구십구 퍼센트가 십 퍼센트래. 어?
산타랠리가 없어.
산타 도망갔어.
우리나라는.
<laughs> 우리는 안 와, 산타가.
아. 다 하기가 너무 힘들어갖고.
힘들어. 막 쓰러질 거야. 오늘도 거의 두 시에 잤는데 다섯 시, 다섯 시에 일어났잖아.
응. 몇 시, 어, 몇 시에 일어났어? 새벽 다섯 시에.
어, 세 시, 세 시간 잤어.
진짜 왔다 갔다 하더라고, 혼자.
어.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해수인티비였습니다. 안녕.
<laughs> 미치겠어. 안녕.
<laughs>
안녕. 아무리 고쳐도 안 되는 거야.
났어. 귀찮아.
아이, 몰라.
됐어. 좋네. 귀엽네. 우리가 교보문고를 가려고 하는데
책을 사려고 교보문고를 가려고 하는데 이날 지티엑스가 개통한다는 소식을 듣고 해수인이 저를 끌고 왔어요.
차 끌고 가면은 기름비도 많이 나고 주차할 때도 너무 힘들고, 와, 근데 딱 소식을 들었어요.
어. 응.
그래서 이거 타고 가자, 교보문고에.
어.
그래서 지티엑스 타러 왔습니다.
어.
예.
얼마나 또 시간은 단축이 될까.
예.
이 주변이 이제 육 년 만에 빨리 짓느라고 주변이 지금 어수선해요.
주변은 아직은 어선해요. 좀 있으면 금방 발전하겠죠. 여기 생기고
한 이 년 정도 있으면 다 올라오지 않을까?
이 년만 있으면 더 올라오지.
어.
여기 생기고 사람들 많이 모이면은 발전하게 돼 있어.
맞.
우리가 중요한 거는 개통식에 왔어, 개통.
응. 응. 아, 그래.
<laughs> 어, 저희가 이렇게 잘 못 챙기는 성격이거든요.
오늘이 개통일이에요. 어.
<laughs> 신기하게 우리가 뭐 그런 날짜를 잘 못 챙겨요.
<laughs> 어. 응.
뭐 행사도 맨날 나중에 가거나 놓치거나.
어, 못 챙기지. 어, 안, 어, 놓치거나 안 가거나.
어, 이렇게 첫날에 바로 시작하는 행, 그 날에 온 적이 거의 없어.
응. 어, 근데 오늘, 오늘 개통을 해갖고,
<laughs> 예, 한번 왔습니다. 놀러 왔습니다.
어. 봐봐, 봐봐, 오빠, 문정역.
우와, 이게 여기가,
문정 중앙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려가자.
음, 이거
와, 얘 뭐 지하 팔십 미터?
어, 팔십 미터. 어, 한참 내려가야 돼.
와.
되게 깊으니까 어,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면 고속 엘리베이터가 있다고 그러더라고.
어. 음.
조감도네.
조감도 이렇게 생겼대.
어, 그러네.
저렇게 내려와 갖고 밑에 한참 내려가는구나.
와. 어, 엘리베이터도 있고 에스컬레이터도 있네.
어. 지하 팔 층까지 내려가야 돼. 지하 구 층이 승강장이래.
우와. 그러네.
어.
청소년 아니야, 청소년? <laughs> 십 퍼센트. 우리 청소년.
<laughs> 많이 늙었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약을 잘 못 먹었나?
약, 어렸을 때 약을 뭐 많이 먹었어, 내가.
많이 먹었네.
<laughs> 어, 우리 어머니가 내 부실하다고 많이 먹였어.
그러니까. 어. 아, 그런 것 같아.
<laughs> 어, 나이는 어린데 <laughs> 너무 늙었어.
너무 많이 먹였네. 약을 너무 많이 먹었어.
어, 부작용이 심해.
어, 만취 상태로 탑승을 하면은 다칠 수 있대.
야, 이게, 이게 다행인 게 서울주에서 뭐 먹지 말라는 얘기, 얘기는 없어.
그래도 어, 술 먹지 말라는 얘기는 없어. 음주 금지.
그런 거 없네. <laughs> 어, 트름하거나 방귀 끼면 바로 배를 울려서
어, 저기 나와.
하, 얼굴 나오는 거 하지 말라고. <laughs>
오늘 잠시 후 도착을 한대요.
와, 씨.
어, 시속 백팔십 킬로미터.
우, 이게 저거네, 완전히 스포츠카네.
어. 야, 힘찬 노래가 나옵니다.
네, 신납니다. 네, 엉덩이가 들, 엉덩이가 막 들쑥들쑥 거려요. 끝난다.
특이한데 노래가?
오, 특이하다.
여기가 종착역이라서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네. 일부러 종착역에 왔어요. 딴 데 가야 되는데 킨텍스 가지고 가다가 네.
어, 네. 네, 종착역에서 한번 타보려고.
구경해 보려고 어떻게 생겼나?
네.
이거.
가서. 이 문이 자동문이야.
오!
<gasps> 멋있는데.
완전 느낌 틀리다.
그렇지.
기차도 있고.
잘했어. 어?
어, 기차처럼.
여기는 막혀있네?
아니야, 이렇게 문이 이렇게 열리는 거야, 한쪽으로. 똑같아.
아, 문이 양문이 아니라 다리문이에요.
어, 이게 속도가 빨라서 그렇대. 어, 저항을 그럴 수도 있어.
아, 안 그러면 날아가나?
문자 비싸잖아.
아, 그치. <laughs> 위험하지, 위험하지.
손실 위험하지.
와, 티비도 있어, 티비.
어, 티비도 틀리다, 완전히.
어, 기장 안내에 따라. 어, 뭐야. 사다리가 있대. <laughs> 어, 와, 빨리 시간제, 시간제.
우와, 사다리도 있어. 저 티비가 있어.
간다, 간다.
맞다.
오빠 가. 어.
네, 시간 재볼게요. 출발.
시간이.
와, 무슨 우주선 탄 것 같아.
에이.
아닌가? <laughs> 아, 아, 저기 기차, 기차.
<laughs> 아, 안 돼. 너무 구라치면 안 돼. <laughs> 이십삼
지하철이 아니라 기차 탄 느낌이야.
The Gyeongui
분이야.
네, 이십삼 분 걸렸어요.
Line, or the Airport Railroad.
서울역.
서울역에 도착했습니다.
Please ensure you tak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you leave the train.
와, 진짜 빨라요.
서울역에서 이십삼 분.
빨리 됐어요. 음, 아, 이십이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어, 이십이 분.
어.
서울역은 냄새가 어 만든 지 얼마 안 됐나 서울역이?
더 심하네. 어.
어, 누적해가지고 사천 얼마인가?
어, 이천 원에서 사천 원 나온다.
아, 어, 와, 경사 봐.
또 타네. 술 많이 먹으면 안 되겠다. <laughs> 적당히 먹어야겠다.
그러게. 와, 경사 장난 아니야.
와, 여기만 오니까 옛날, 옛날 느낌 난다. 저기는 새로 만들어, 여기 새로 만든 곳이야, 다.
어, 그치, 새로.
새로 만든 곳이고, 여기가 새, 옛날 일 호선.
그러네. 맞네. 여기를 새로 만들었구나.
어, 와.
야, 너무 신기해.
우선 좀 경기 외곽 지역에 사는 사람들의 애환이랄까?
어, 어,
서울 한번 오려면 막히고 힘들고, 어, 힘들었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고, 어, 티티엑스 타니까 금방 왔어요.
어.
공간 이동한 것 같아.
그러니까. 너무 신기해.
어,
그렇게 멀던 서울이.
진짜 멀었거든요.
<laughs> 어, 어. 그래서 교보문고가 사람 엄청 많다. 어?
차인표 우리 형님 책 쓰셨어.
어. 옥스퍼드대 필독서로 선정됐대.
오, 역시 일반 분들이 아니야.
어, 또 옛날에 책을 썼었나 봐.
어, 글 썼나 보다.
뭐야? 트레이닝.
투자는 멘탈 게임이다. 야, 멋있다, 야.
<laughs>
뭔 내용이야 도대체.
음, 트레이닝 실수.
그러네. 완전히 마음 저거네. 마음 공부네.
아, 마음 공부, 욕심.
어, 트레, 어, 욕심을 제어하고 손절하고 뭐 그런 트레이딩이 가장 어려움, 두려움.
음, 음, 두려움.
어, 중요한 거지. <laughs> 이거, 이거 멘탈 없는 사람 좀 도움 되겠네.
어.
왜냐면 제일 중요한 게 심리야, 주식에서. 결국은.
경기도 부동산의 힘.
<laughs> 못 봐, 못 봐.
<laughs> 못 봐.
<laughs> 그냥 듣고 싶어 하면 꿈, 꿈에 사, 사자, 하자.
<laughs> 그거, 어, 그러니까.
아, 약점을 알았어.
<laughs> 미치겠다.
<laughs> 두 개 사면 되겠다.
그래, 두 개 삽시다.
완전 하고 두 개 삽시다. 이티에프가 뭐 많지가 않네, 책, 책이.
그래, 생각외로.
응. 최신 거니까 뭐 다 이렇게
<laughs> 쉬운 책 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해 못하면 수면제 쓰지. 그래서 잠이 잘 안 오는데 잠이 잘 올 것 같아요.
어? 아, 이거, <laughs> 이거 베고 자려고?
<laughs> 어, 예, 두 번 <laughs> 결제했어요.
<laughs>
지금 한번, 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제가 미래 먹거리를 좀 공부하고 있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건 이티에프 더 좀 더 알아보려고요.
음, 자세하게.
자세하게, 예, 자세하게 알고 싶어갖고. 네.
어, 장난 아닙니다. 오늘 인파가 <gasps> 저기서부터 줄 서 있어.
이걸 한꺼번에 나가지고 나가면 없는데?
어, 사람 많은데? 둘이요. 이걸로? 어, 이런 것도 있네.
먹고 싶으면 먹어.
안 넣고 싶어.
어, 나도 깔끔하게 먹고 싶어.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우리 먹는 스타일이 너무 비슷해.
그러니까.
주문.
야, 순대.
와우, 맛있겠다.
와.
네, 아주 맛있는 비주얼이에요.
어, 추 하고 딱 기본 찬이 나와.
네. 음, 고맙습니다. 네.
밥이 나왔어요?
이거 저 진짜 맛있어요.
음,
와. 음.
음, 너무 맛있어. 음,
와.
맛있어요.
곱창도 맛있고 훈제도 맛있고 딱 저희 스타일이네요.
음, 음. 여기다가 새우젓을 넣으니까 더 맛있어졌어.
어, 풍미가 좋아졌어. 아주 감칠맛이 늘고.
어, 맞아.
음, 맞아. 몸이, 몸이 풀린다, 몸이 풀려.
맞아.
어.
그냥 스트레스가 풀려.
어, 그러니까 다 풀린다. 와, 먹는 게 중요하구나.
어, 해수인이 예전부터 이티에프를 꾸준히 모으고 있는데 더 공부해보고 싶다고 책을 샀습니다. 그리고 미래 먹거리라고 양자 컴퓨터 책도 샀는데 집에 와서 보니까 이미 관련주들이 난리가 났더라고요. 어, 미국 주식은 다섯 배 혹은 열 배로 폭등에 폭등을 했고, 더 신기한 건 그것도 모르고 해수인이 자주 수익을 냈던 종목들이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이 많았더라고요. 아무튼 차트와 수급만 봐서 그런지 이상하게 뒷북을 치고 있는 해수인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해수인티비였습니다. 안녕.